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토란 벗겨가지고 토란국을 끓이겠습니다. 토란 벗길 때는 장갑을 꼭 껴야 합니다. 손이 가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자칼로 껍질을 벗겨줍니다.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 깎아서 바로 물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주물주물 깨끗이 헹궈서 소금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소금 한 스푼에 뚠물이 있으면은 소금 조금 넣어서 담가 놓으면 훨씬 더 가린 맛이 잘 빠집니다. 소금물에 우리는 동안 육수 내겠습니다. 다시마 넣어서 육수 내겠습니다. 육수 끓이는 동안 대파와 소고기 썰겠습니다. 명절에 들어온 소고기 손질해 놓은 거 이렇게 핏물을 다 닦아서 냉동 보관했어도 또 이렇게 나옵니다. 보관할 때도 좀 잘게 썰었는데요. 저는 이거를 더 잘게 다지겠습니다.
이렇게 다져서 하면 애들이나 어르신들이 진짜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 줌 정도 됩니다. 소고기 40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 놨습니다. 토란을 이렇게 적은 거는 그냥 넣어도 되지만은 좀 어중간하게 큰 거는 한 번씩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썰든 이렇게 썰든 이렇게 썰어줍니다. 적은 거는 그냥 넣고 이렇게 토란을 썰어 놓고 육수 걸르겠습니다. 육수 3대접 됩니다. 토란은 2대접입니다. 조선간장 한 수저 넣겠습니다. 멸치액젓 2수저 넣습니다. 볶은소금 반 수저 넣겠습니다. 토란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토란 한 대접, 두 대접. 소고기를 거의 갈다시피 잘게 썰었기 때문에 지금 넣겠습니다. 바로 들깨가루 넣고 마지막 간은 보겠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강약불로 줄여주겠습니다. 소주 2수저 넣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걷어줍니다. 5분 정도 됐습니다. 중불로 줄이고 마늘 한 수저 넣어줍니다.
들깨가루 둘, 크게 세 수저 넣습니다. 또 보관해둔 표고, 생표고 한 주먹 넣겠습니다. 생표고 넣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토란 넣고 한 14분, 15분 익히니까 다 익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 넣어줍니다. 토란국을 맛있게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